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자, 오늘은 고양시 향동지구에 들어오는 수익형 오피스텔을 보실 텐데요. 지하 5층부터 지상 7층까지 총 277실이 들어오는 오피스텔입니다. 고양선 향동지구역 도보거리에 있기 때문에 더 핫한 곳인데요. 이곳은 고양 창동지구와 고양 원흥지구 그리고 고양 향동지구에서 가장 핫한 오피스텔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경기도 고양시 향동지구 지원 11블록에 들어오는 오피스텔로 부동산 투기를 정부에서 계속 규제를 하다 보니까 지금은 수익형 오피스텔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대출 제한이 없는 것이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요즘에 아파트의 집중적인 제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체 상품의 수요가 정말 절실한 만큼 오피스텔은 요즘 1, 2인 가구들이 점점 늘어나면서 수익형 부동산으로 손꼽히고 있는데요. 여기 DMC 하우스토리 향동 같은 경우에는 덕은, 삼송, 원흥지구를 서울과 인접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더 핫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29제곱미터 D형을 보실 텐데요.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현관 입구 전실로 들어가시면 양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우측에는 거울 수납장, 나가실 때 옷 매무새 단정하게 하고 나가시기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좌측에는 이렇게 아래쪽에 자주 신고 벗는 신발들 쏙쏙 넣어 놓을 수 있게 두 칸의 신발 수납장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라든가 이런 게 꼼꼼하게 잘 되어 있는 게 보이시는데요. 특히나 이곳 같은 경우에는 무려 74년 동안 꾸준히 한 길만 걸어온 남광토건의 대표적인 브랜드입니다. DMC 하우스토리 향동이 주목받는 이유도 남광토건이 함께하는 것 같은데요. 내부 구조도 굉장히 탁월합니다. 프리미엄급의 평면형 설계로 높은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좌측에 신발 수납장이 있었다면 우측에 있는 거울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안으로 쏙 들어간 넓은 공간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같은 거 있는 분들은 아래쪽에 수납 공간에다가 이렇게 자전거 같은 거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골프백이라든가 이런 운동용품들, 혼자 사시는 분들 운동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용품들 넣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총 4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29D형 같은 경우에 메인 욕실의 모습입니다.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울 수납장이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면 거울이 부착되어서 개방감이 더 좋아 보이는데요. 거울 때문에 욕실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쪽 벽면에 붙어있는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은 안쪽에 헤어 제품들 이렇게 사용하시기 좋게끔 헤어 드라이기나 고데기 같은 거 안전하게 쓰실 수 있게 안쪽에 2구짜리 콘센트 매립이 되어 있고요. 수건걸이나 이런 거 아주 꼼꼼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 A형 원룸형으로 아래층은 주방, 욕실, 팬트리와 넓은 수납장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B형 같은 경우에는 1.5룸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별도의 방과 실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오늘 보신 29 D형 말고도 다른 평수들이 있으니까 와서 꼼꼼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욕실에 일체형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어서 안쪽으로 레인 수전 달린 곳에서 샤워하고 바깥쪽에 물튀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건식과 습식으로 나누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방 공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요. 위에 이렇게 수납 공간들 꼼꼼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2구짜리 전기 쿡탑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양념 수납 공간들이 꼼꼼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형, B형 설명드렸는데요. C형은 B형과 같은 1.5룸이지만 좀 더 넓은 공간에 상부층 면적 또한 넓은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D형은 확장형 팬트리까지 추가되었기 때문에 제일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선호도가 높은 D형을 촬영을 했는데요. 정말 진한 그레이 톤의 상판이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수납 공간 이 정도면 널널할 것 같은데요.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기본 옵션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가전제품들이 기본 쏙쏙 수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캐리어 하나만 끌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laughs> 물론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다른 거 신경 쓰실 게 전혀 없으니까 더 좋은데요. 이곳은 입주민들이 이용하는 공영시설로 코인 세탁소, 그리고 헬스장, 그리고 옥상 조경 등 다양한 서비스 마음껏 누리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CCTV 보안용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안전한 일상생활도 보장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반경 500m 내 신설 초중고 있습니다. 항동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위층에 있는 복층 공간인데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복층 공간이 꽤 널찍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냥 침대 하나 딱 매트리스 놓고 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곳인데요. 지금 공사 기준 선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곳은 무엇보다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손이 이렇게 어느 정도 닿는지 이렇게 꼼꼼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서서도 이렇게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키 크신 분들 <laughs> 직접 와서 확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은 거실 공간으로 사용하고 위쪽은 이렇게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곳 입지가 무엇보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상암 DMC 은평 생활권역에 위치하는 향동지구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복층이 이렇게 하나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복층 안쪽으로 방 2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된 공간들도 있으니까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층에 거실과 방 구조로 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자주식 주차 공간이 100% 확보가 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사실 오피스텔은 너무 이렇게 잘 짓는 것도 있지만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무엇보다 주변 입지와 개발 호재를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향동이 계획도시다 보니까 36만 평의 인구 6만여 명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도시 지원시설과 상업, 주거용으로 정리하기 때문에 실제 업무 용도로 조성 면적은 살짝 넓은 편이 아니지만 그만큼 수익, 임대 수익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임대 수익 기대하시는 분들은 생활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곳은 비규제라는 특화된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더 핫하고 귀한 매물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말 건물을 세울 때가 이쪽은 잘 없기 때문에, 그리고 금리 변화로 인해서 오피스텔 투자가 점점 더 각광을 받고 있는데 어디 마땅한 투자처 없나 하시는 분들 지금 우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바로 망설이지 말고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신 오피스텔은 어떠신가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